2쪽 신명기 12장 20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습니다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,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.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. 너는 피를 먹지 말라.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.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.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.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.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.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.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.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게 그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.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. 함께 읽습니다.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. 아멘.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는 그 고기를 먹을 때에 이 회막문 앞에서 그 고기를 잡고 그 곳에서 이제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성소가 멀어지죠. 성소가 있는 곳까지, 회막이 있는 곳까지 와서, 그 성막이 있는 곳까지 와서 고기를 잡고, 이 짐승을 잡고 또 그 고기를 가지고 돌아가서 먹는다. 뭐 실제로 불가능해지는 거리입니다. 가는 동안에 뭐 상할 수도 있는 거고, 또 뭐 괜찮다고 해도, 고기가 괜찮다고 해도 그 먼 거리를 왔다가 뭐 수십 킬로를 왔다가 그것을 가지고 돌아가는 그 시간까지 생각하면 뭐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때에 내가 고기가 먹고 싶다, 우리가 고기를 좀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에 꼭 이 성소까지 와서 이 고기를 잡고 짐승을 잡고 그리고 가져가서 먹지 않고 그냥 각 성에서 마음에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게 허락을 해 주십니다. 그렇게 된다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고기를 잡아 먹을 때에 주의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. 물론 그 고기가 뭐 부정한 짐승, 뭐 돼지 같은 그런 것을 잡을 수는 없는 거고요. 정한 그 짐승을 잡아서 먹을 수가 있는데, 그것을 먹을 때에도 각 성에서 잡아서 먹을 때에도 어떻게 해야 되는가? 피를 먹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. 23절이죠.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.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. 이 짐승을 잡을 때에 그 피를 다 땅에 쏟고 이 고기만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나서 먹으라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뭐든지 물론 정한 그런 고기입니다마는 짐승입니다마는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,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것, 바른 일이라고 말씀하시고, 그렇게 했을 때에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약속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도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말씀인데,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고기 먹는 법을 말씀을 해주셨는데, 고기 좋아하세요? <laughs> 광야가 아니라 이 가나안 땅에서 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그 방법을 해주셨는데, 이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거 어떤 의미에서는 좀 귀찮고 번거롭겠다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뭐 그냥 고기를 잡아서 먹으면 먹는 거지, 그 꼭 피를 그렇게 땅에 다 쏟아내는 그 수고를 감당한 다음에 그리고 먹어야 되나? 아니 뭐 피를 쏟으면 쏟는 거고 뭐 아니면 아닌 거고, 굳이 그렇게 귀찮고 번거로운 일들을 해야 되겠는가, 뭐 이런 생각이 하나가 들었고요. 그리고 아니 왜 그렇게 해야 되지? 뭐 물론 하나님께서 피는 생명이기 때문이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지만 마음에 이렇게 잘 와닿지가 않아요. 왜 그래야 돼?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? 마음에 잘 닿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처럼 느껴집니다. 잘 모르겠어요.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잘 모르겠는데 고기를 잡을 때 피를 땅에 쏟고 뭐 잡은 고기와 피를 땅에 쏟지 않고 그냥 잡은 고기와 그렇게 뭐 큰 차이가 날까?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. 아무튼 저는 이 고기를 잡아서 먹을 때에 피를 그 땅에 다 쏟아내고 땅에 붓고 그리고 그 고기만 먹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좀 귀찮고 번거롭고 또 이게 정말 그런 의미가 있나? 마음에 잘 와닿지 않고 그리고 뭐 누가 봐도 알지 못하고 뭐 티도 안 나는 그런 계명처럼 그런 하나님의 그런 법처럼 보여졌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주 엄하게 그리고 아주 중요하게 말씀을 하셨죠. 다만 23절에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뭐 귀찮고 번거롭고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고 또 해도 티도 안 나는 그런 일처럼 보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야 할 말씀이라는 거죠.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왜 그럴까? 왜 하나님께서 이 짐승을 잡을 때에 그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가? 고기를 먹을 때에 왜 그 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가? 그 피를 왜 다 땅에 쏟으라고 하셨을까? 몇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. 그 이유가 하나님의 그렇게 말씀하신 그 뜻이 거기에 담겨 있을 텐데 그 이유가 저는 그 피가 생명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번 좀 찾아보고 싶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, 그 피가 생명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에는 우리 사람이 그 생명을 존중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계신 그런 의미가 있고, 또 한 가지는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존중하는 것, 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한다는 그런 의미가 바로 이 계명에 담겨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이게 옳다는 거죠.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귀히 여기시고 존중해야 될 것 말씀하시고, 또 한 가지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지켜야 할 말씀으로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.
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이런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떤 의미에서는 이거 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은 알겠는데, 하나님 말씀이라는 건 알겠는데 좀 불편하고 귀찮고 번거롭게 여겨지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잘 와닿지가 않고 이해가 잘 안 되고 또 뭐 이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어떻게 보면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그런 일들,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겨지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바라볼 때, 하나님 백성이 바라볼 때에 그런 일들, 뭐 귀찮고 번거롭고 또 남의 눈에 잘 띄지도 않고 그리고 왜 그러시는지 잘 이해도 안 되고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런 말씀, 그런 명령이 있다라고 했을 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며 지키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. 왜 그렇습니까? 거기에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그 뜻, 하나님의 의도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거 순종하고 나가는 거죠. 일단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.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뭐 그렇게 고기를 먹을 때에도 제물을 드리고 그 제물의 고기를 먹을 때에도 똑같게 하게 하십니다. 피는 하나님의 제단 위에 붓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고기를 먹게 하셨습니다. 여러분, 그 제사를 드릴 때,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을 다 뭐 태워드리는, 물론 번제 같은 경우에는 다 태워드리지만 그 외에 대부분의 제사는 제사장에게 떼어줄 목을 떼어주고 제사장에게 줄 그 몫을 떼어내고 그리고 제사에 사용되는 뭐 기름이나 뭐 이런 것들 다 떼어내고 나서 그 고기 조금을 떼어내고 나서 나머지는 그것 가지고 자기와 식구들과 가족과, 우리 어제 말씀 나눴죠. 뭐 노비와 또 레위인들과 함께 나누어서 이웃과 함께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그 고기를 먹을 때에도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성소로 가서 제물을 잡을 때에 피는 제단 위에 붓고 그리고 나서 그 고기를 먹어야 된다 말씀하시죠. 이것이 옳다는 거예요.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의로운 것이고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이어지는 말씀, 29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에서도 이 가나안 민족이 어떻게 자기들의 신들을 섬겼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, 그것들을 뭐 그들은 어떻게 그 자기의 신들을 섬겼지? 이런 것들을 이렇게 탐구해서 또 그렇게 따라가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왜냐하면 그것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31절, 30절 말씀하죠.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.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. 왜죠? 하나님께서 꺼리시며 가증한 일들, 예를 들면 자기의 그 자녀를 불살라서 제물로 드리는 그런 일까지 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 우상에게 제사를 드렸다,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그러니 그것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. 결국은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같은 의미에서 그 땅 가나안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했던 방식과는 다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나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, 제사를 드릴 때뿐 아니라 삶에 있어서도, 삶의 그 모든 자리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금하시고 때로는 허용하셨으나 그 안에서 지켜야 될 것들을 말씀하셨을 때에 우리 그 모든 것들이 어떤 의미에서 좀 어렵고 힘들고 귀찮아도 또 티도 안 나도 그래도 그 하나님 주신 말씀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이 말씀을 지키며 나아갈 때, 오늘 말씀의 맨 마지막에 보면 가감하지 말라 그러시죠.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. 우리가 생각에 이게 옳겠다 저게 옳겠다 생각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내 소견에 옳은 것들 아니면 좋아 보이는 것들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뜻이 있음을 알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에 때로는 귀찮고 번거롭고 또 마음에 다 이해하지 못하고 또 사람들 눈에 크게 드러나는 것 같지 않은 작아 보이는 일 같아서 순종하지 않아도 될 것처럼 여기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 속에 담긴 그 명령 속에 담긴 주님의 뜻, 주님의 의도 있음을 기억하고 또 우리 먼저 주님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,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그 일들만 행하게 하시되, 행여 하나님 가증히 여기시는, 하나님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에 있을진대 결단하고 회개하며 다 끊어내버릴 수 있도록, 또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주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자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리, 예배자의 삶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